자, 일 번 보도록 해볼게요. 어, 지금 이 속에 에이엔이 있는데 에이엔에 대해서 묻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얘를 비엔이라고 보기보다 그냥 에스엔이라고 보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 뭐예요? 속에 있는 거죠. 삼의 n제곱분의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. 그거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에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지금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는 거니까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빼는 거죠. 그러면 뭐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일은 똑같으니까 지워지고 얘랑 얘만 빼면 되는데 그걸 빼면은 이분의 일의 n제곱이 되겠죠. 왜냐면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 마이너스 일 제곱을 꺼내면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, 즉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얘를 빼는 게 되는 거니 얘가 됩니다. 그럼 이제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분의 일의 n제곱이 된다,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. 음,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삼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거 할 때 주의할 점 뭐예요? 에스일은 꼭 따로 구하자. 에스일은 어떻게 구해요? 그냥 삼분의 에이일 곱하기 에이이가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분의 일. 어, 실제로 뭐 전혀 문제가 없긴 하네요. 그쵸? 이제 내가 원하는 게 에이 일부터 에이 십까지 곱하는 건데, 음, 에이 이 곱하기, 잠깐만, 그럼 에이 일 곱하기 에이 이는 이분의 삼이고, 하나 더 해볼까요? 그러니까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분의 삼의 n제곱이니까 여기서 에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는 이분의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이죠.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얘랑 얘를 뭐 할 수 있어요? 연립을 했을 때, 즉 나누었을 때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이가 이분의 삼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두 번째, 그러니까 바로 뒤에 있는 애랑 등비수열이 아니라 그 다음 거랑 등비수열이 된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오케이? 그럼 뭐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에이일과 에이십은 관련이 없는데 에이이랑 에이사, 에이육, 에이팔, 에이십 얘네가 이제 등비수열이 되는 거죠. 즉, 이 여기서 여기 에이사라는 애는 이분의 삼을 곱한 거고 여기도 이분의 삼 곱한 거고 이분의 삼 곱한 거고 이분의 삼 곱한 겁니다. 즉 에이십은 에이이에다가 이분의 삼의 네 제곱을 해준 건데 내가 원하는 건 에이일 곱하기 에이십이죠. 즉 에이일 곱하기 에이이 곱하기 이분의 삼의 네 제곱 이게 돼서 에이일 곱하기 에이이를 아까 전에 우리가 구했단 말이지. 그쵸? 이분의 어딨죠? 이분의 삼이라고 지웠네. 얘 때문에 에이일 곱하기 에이이가 이분의 삼이잖아요. 그래서 이분의 삼의 오 제곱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웃하는 항이 아니라 그 다음 항 또는 다다음 항과 등비수열 또는 등차수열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. 그건 우리가 다음과 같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에이엔에 대한 정보를 구해야지만 접근해낼 수 있어요.